최근 성공적으로 마무리된 현역 가왕 콘서트 이후 가수 빈예서와 그녀의 소속사는 대중과 언론의 이목을 집중적으로 받고 있습니다. 감미로운 목소리와 매혹적인 무대 매너를 조화롭게 결합한 빈예서는 트로트 음악계에서 확고한 입지를 다지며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그녀의 무대는 노련한 기교와 진심 어린 감정을 통해 관객들과 교감하며 그녀만의 독보적인 매력을 드러냈습니다. 이 같은 성공을 바탕으로 빈예서의 소속사는 팬들의 요구를 더 세밀히 이해하고자 1년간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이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빈예서의 단독 공연을 기대하는 팬들의 수요가 예상보다 훨씬 높았으며 이는 그녀의 강력한 팬덤과 더불어 대중적 인기를 입증하는 중요한 지표로 평가됩니다. 팬들의 긍정적인 반응과 열정적인 지지에 힘입어 소속사는 빈예서의 첫 솔로 팬 콘서트를 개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번 팬 콘서트는 내년 초 시작되어 약 3개월간 전국 주요 도시를 순회하는 방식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는 빈예서의 팬들과 직접 교감하며 그녀의 음악적 세계를 더 깊이 공유할 기회를 제공하는 동시에 그녀의 다채로운 매력을 발휘할 수 있는 무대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소속사에 따르면 콘서트는 서울, 부산, 대구, 광주를 포함한 주요 도시에서 진행되며 각 도시의 공연은 해당 지역에 맞는 특별한 테마와 프로그램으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지역별 관객들에게 더욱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고 다양한 팬층의 기대를 충족시킬 계획입니다. 특히 서울 공연에서는 빈예서의 아버지가 제안한 아이디어로 인해 그녀와 친분이 있는 동료 가수 몇 명을 초대해 특별한 합동 무대를 꾸밀 예정입니다. 빈예서의 아버지는 이 같은 게스트 참여가 콘서트를 더욱 다채롭고 풍성하게 만들며 빈예서의 자신의 음악적 여정을 함께해준 동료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할 기회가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현재 소속사는 그녀와 가까운 몇몇 유명 가수들에게 초대장을 보낸 상태이며 게스트 명단은 아직 비공개지만 팬들은 이미 다양한 추측과 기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은 그녀의 첫 솔로 콘서트가 특별한 음악적 경험과 더불어 놀라운 무대를 선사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소속사 관계자는 빈예서의 팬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그녀의 음악적 성취와 인간적인 매력을 한데 모아 보여줄 중요한 자리라며 특별 게스트와 새로운 무대 연출이 더해져 잊지 못할 시간이 될 것이라고 자신했습니다. 빈예서의 첫 솔로 콘서트 소식은 SNS와 팬 커뮤니티에서 뜨거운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팬들은 빈예서의 첫 단독 콘서트 개최를 기다리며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 팬은 우리는 이 순간을 정말 오래 기다렸습니다. 그녀가 큰 무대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노래하는 모습을 직접 볼 수 있다니 너무나 감격스러운 경험이 될 것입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또 다른 팬은 빈예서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우리의 일상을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아티스트입니다.
그녀의 무대를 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기쁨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팬들은 소속사의 결정을 높이 평가하며 빈예서의 음악계에서 더욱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와 동시에 전국적인 팬 콘서트는 빈예서에게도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넓히고 더욱 성숙한 예술가로 성장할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빈예서의 성공은 그녀 개인의 재능과 노력만큼이나 그녀의 가족의 지지와 헌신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특히 빈예서의 어머니 서혜란 씨는 그녀의 삶에서 큰 영향을 미친 존재로 알려져 있습니다. 서혜란 씨는 4명의 자녀를 키우며 가족을 돌보는 동시에 빈예서의 음악적 여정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며 그녀에게 든든한 후원자 역할을 해왔습니다. 서혜란 씨는 가족 내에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는 중심적인 인물로 빈예서과의 일상에서 보여주는 따뜻한 모습은 팬들에게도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매일 아침 딸에게 계란 프라이를 만들어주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처럼 단순한 일상 속에서도 가족에 대한 깊은 사랑과 헌신이 담겨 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빈예서의 팬들에게 그녀가 단순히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존재가 아니라 인간적인 매력과 따뜻함을 가진 아티스트라는 점을 일깨워줍니다. 전국 투어는 단순히 빈예서의 인기를 확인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이는 그녀가 음악적 비전을 팬들과 공유하고 더 나아가 새로운 팬층을 끌어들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소속사는 모든 공연의 완벽한 품질을 보장하기 위해 세심하게 준비하고 있으며 빈예서의 그녀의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선사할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번 투어를 통해 빈예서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다양한 음악 장르와 공연 형식을 아우르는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할 기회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팬들은 이번 투어가 빈예서에게 있어 새로운 도약의 발판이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빈예서는 그녀의 첫 솔로 팬 콘서트를 통해 음악적 경력을 새로운 차원으로 확장하려 합니다. 그녀의 감미로운 목소리, 뛰어난 무대 매너, 그리고 팬들과의 깊은 교감을 통해 그녀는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진정한 예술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번 팬 콘서트는 그녀와 팬들 모두에게 잊지 못할 시간이 될 것이며 앞으로 그녀가 어떤 새로운 여정을 펼칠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빈예서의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이며 그녀의 무대가 전하는 따뜻한 울림은 더 많은 이들에게 전달될 것입니다.